뭐 발제에 참석했는 소감이라 할 건 없고, 이런 그 행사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나 부처님 말씀을 듣는 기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내 하루 온종일 아침에서부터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하면 되고, 불교인들도 바로 자비실천을 함으로써 절대 좀 전에도 제가 이야기했듯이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은 사랑이 도망을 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혼의 사랑이 있고 육체의 사랑이 있다. 이거는 속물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영혼의 사랑이 곧 육체의 사랑이고 영혼의 행동이 바로 육체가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운전수가 술이 취하면은 차가 비틀비틀 가기 때문에 경찰에 잡힙니다. 또 운전수가 바로 우리의 영혼입니다. 영혼이 곧 육체고 육체를 이끌어가는 것이 영혼이지 영혼과 육체를 분리하면 안 됩니다. 영혼이 맑고 영혼이 사랑이 충만하고 영혼이 하나님께 성령이 감동 감화하면은 육체도 엔돌핀이 넘쳐가 항상 즐겁고 만족스럽고 웃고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은 항상 평화가 깃들고 내 마음은 항상 즐겁고, 만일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은 종전에 이야기했듯이 아직 내가 수행이 멀었구나. 진정한 하나님의 감동 감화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정말 사랑이 넘칩니다. 스트레스를, 사랑이라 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절대 안 받아요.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그 순간부터 죽은 겁니다. 영생이라 하는 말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런 말인데, 다시 말하면은 영생이 죽는다 하는 거는 즐겁다가 괴로웠다가 복수하고 싶은 생각이 일어났다면은 영생이 죽어버렸습니다. 벌써 사탄이 침노했어요. 저는 밟아줘야 되겠다. 저거 하면 어떻게 상대해 보이겠다 하는 생각을 가진다면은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영생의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10만 8천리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교회 가서 회개하고 그럴 것이 아니고 진정한 사랑과 자비는 온종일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보더라도 참 길 가다가 나를 보고 욕하는 사람이 만나더라도 눈을 꼬시고 반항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저 불쌍한 영혼을 하루속히 하나 주의 길에 인도하게 하소서 감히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거기다가 인간성이 어떻고 교양이 어떻고 따진다면은 여러분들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고 있다 하는 것을 명심하시고, 경서 비교 토론의 이 시간이지만은 이것은 하나의 내가 과연 일주일 한 달 동안 살아온 것이 내가 길이 가는 것이 올바로 가는 길인가, 내가 틀리게 가는가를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점검하는 시간이지, 여기에서 기독교 경전이 좋다, 불교의 경서가 좋다 그렇게 따지고 분별한다면은 여러분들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다는 것을 아시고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않게 웃으면서 멋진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